내가 염불을 계속 지속해서 할 수 없게 자꾸 다른 세속적인 일에 풍덩 빠져버리고 풍덩 빠져버리고 염불 하려면 또 딴 생각이 전화가 와가지고 또 그거 받다 보면 또 가고 이렇게 될까요? 거기에는 대책이 필요합니다. 뭐든지 다 그렇잖아요. 어떤 일이든 간에 최선을 다해서 최고 전문가가 되고자 한다면 시간을 10,000시간 이상 거기다 투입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10,000시간의 법칙이잖아요. 또는 10년의 법칙이라고도 말하기도 하잖아요. 10년 동안 거기에 올인해야만 다른 사람하고 월등하게 전혀 다른 월등한 사람이 된다는 거죠. 태권도 배울 때도 태권도 배우다가 빨간 띠를 땄을 때 거기 하기 싫어져요. 그때 그걸 넘어서면 검은 띠가 돼가지고 싸움을 하면 언제 어느 때 발차기를 해도 좀 뛰어난 사람이 되는 것처럼, 그래 빨간 띠 이하에서 그만두면 누구나 똑같아요. 실력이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많이 해야 잘한다는 것. 그러려면 염불을 지속하려면 가장 중요한 거, 이게 맨 마지막에 있는데 저는 맨 위로 끌어올려서 발원을 강하게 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살아보니 참 인생이 일장춘몽과 같더라. 그러니 살아서 염불 열심히 해가지고 정말 극락왕생을 하거나 내가 성불을 하거나 이런 목표가 아주 뚜렷하다. 난 반드시 그렇게 할 것이다. 이게 강하면요, 다른 게 다 약해도 다 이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식생활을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고기를 많이 먹으면서 살생한 것을 많이 먹고 원한이 맺힌 그런 것들을 자꾸 집어넣으면서 염불을 하면 효과가 엄청 떨어져요. 그럼 몸이 나를 방해하게 됩니다. 저절로. 그래서 발원을 세게 하고, 두 번째는 식습관을 채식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매일같이 꾸준하게. 그리고 장소와 습관을 만들어라. 같은 장소에 가면 조건반사처럼 저절로 거기서 그걸 하게 되는 것처럼 염불방을 만들거나 저처럼 침대 위에다가 텐트를 쳐놓고 딱 그 안에 들어가면 무조건 염불하는 그런 마음을 만들든지, 그러면 에너지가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이런 거라든지. 그리고 호흡을 정리한다는 거. 만약에 잡념이 생기면 호흡을 길게 하면 마음이 좀 사그러진다는 점. 이 점을 알고 계속 지속적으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